안녕하십니까. 아, 오늘 또 곤지암 도자기 그거 조각공원에 올라왔습니다. 저번에 어, 여기 작업을 하다가 다 못하고 말았는데, 오늘은 이제 다 돌면서 전체 자세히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잘 보시죠. 조각이 아주 멋있어요. 저 위에 뭐 사람도 많이 올라다니는 것 같은데, 좀, 어, 등산로인가 모르겠습니다. 자, 저 보여, 보시겠습니다. 자, 조각이 아주 섬세하게 기가 막히게 너무 잘 되어 있고, 또 나 이런 곳을 억수로 좋아하거든요. 조각을. 조각을 좋아해 가지고 조각공원이 내가 이거 쭉쭉 다니는데, 그 조각공원이라고 하면은 경기도 이천에는 저 세계 도자 그거 저 심포지엄이 있어 가지고 거기도 경기도 이천에도 어 도자기가 약 한 이백육십 점 정도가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 설봉산에 거의 분포되어 있고, 그 뭐 공원이 소공원이나 그런 데까지 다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어 거기 이제 경기도 이천에는 어 지금 공사 중이기 때문에 어 거기가 지금 잠 당분간은 아마 좀 들어가기가 힘들지 않나 싶습니다. 야, 도자기 저 조각을 어, 쭉 감상하시죠. 여기는 저, 저 스페인 저 조각공원이거든요. 스페인 조각공원에 왔는데, 여기서 보면은 좀 우리나라 그 도자기하고는 약간 좀 색다르고 좀 틀립니다. 아, 그 나무가 환상적이네, 저거. 어, 그렇죠. 어, 나무가 너무 환상적이에요. 어, 보니까 이게 뭔지 모르겠다. 뭐를 표현한 건지. 자, 자, 이쪽에서 이 도자기를 쭉 보시, 아, 이거 저, 아, 글쎄요, 이거 햇불인가?
햇불 아니에요? 응.
아, 이거 조각상이 너무 멋있어요.
햇불 같기도 하고.
이거 햇, 이거 뭐 같습니까? 이거 여러분들이, 어, 가면서, 어, 유기체네, 유기체.
어떻게 보면
아, 유기체.
유기체?
아, 저희들 게 유기체예요. 유기체라는 게, 그게 뭐냐 하면, 어, 고체와 어, 물과 그 중간 사이, 그걸 보고 유기체가 맞는지 모르겠네요. 어, 그런 것 같습니다. 그 이제 흐물거리는 거, 그게 아마 유기체지 싶은데 글쎄요. 제가 뭐 그런 쪽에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아, 좀 뭐 아시는 분이 나중에 뭐 아시는 분이 저 연락해 주시면은 고맙고요. 그 답변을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뭐 문자를 남기거나, 어, 제가 이제 또 모르는 거는 또 조각상을 참 좋아합니다만, 그 또 모르는 것도 많고 그러네요. 아, 저기에 보면은, 아, 저기 또 저기 있네. 아, 이거는 뭐 고래를 뜻한 건가? 이거 모르겠어요. 저건 상당히, 아, 이거 멋있는 게 많습니다.
저쪽으로 가면서 사람 내려오는.
어, 저쪽으로 해서 절로 가야 하는데, 어, 참 했어요. 여기가 이제 등산로도 되고, 이거 좋아. 아, 막 불이 한상 쪽에 이제, 왜냐하면 단풍이 아직까지는 다 안 들었는데, 와, 저쪽에 조각 올라가 봐야겠다. 저 산 위에. 좀 뭔지 억수로 좋네. 어. 자, 어. 이거 뭔지는 모르겠는데, 아, 이거 많은 분들이 이제 이쪽 산행을 하고 올라옵니다. 올라가고 내려가고 하는데, 저도 아마 이쪽으로 가가지고 저기 뭔지,
뭔지 먼저 보세요.
어, 이것도 뭐 조각상이 있고 중간중간에 쭉 있습니다. 여기도 상당히 많은 게 있는 것 같아요. 아, 이게 뭘까? 뭘로 표현했을까? 어, 안녕하세요. <laughs> 예. 아이고.
이게 뭐예요?
아, 아, 글쎄요. 이거 뭔지 한번 보시겠습니다. 아, 항해자의 꿈.
똥이래요.
아, 예, 이게 정처 없이, 어, 가는 사람을 말하는 것 같아요. 어, 항해자의 꿈은, 예, 뭐, 백길도 될 수가 있고, 방랑자도 될 수가 있고, 그럴 것 같습니다.
음, 음, 아,
예, 그 뭐, <laughs> 제가 이제 저 나름대로 표현해 본 겁니다. 그러니까, 아, 여기 이제 고래처럼 생겼는데, 이게 아마 뭔지 모르겠습니다.
일로 올라가는 건가 봐요?
아, 아마 고래인가? 내가 보기에는 딱 고래처럼 생겼는데, 저게 이제 작품명이 뭔지를 한번 가서 봐야겠습니다.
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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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유적이네요, 유적. 예.
음.
아, 작품명이 유적이에요. 아, 아메리카치. 아, 유적이에요, 여기가. 왜냐하면은 유적지인 것 같습니다. 저거는 이제 저, 그거 아시죠? 예, 저거는 저쪽에 있지요. 아, 예. 이거는 또 여기 와서도 하신 것 같은데, 자, 이 작품 한번 보실까요? 아, 여기도 뭐, 만만치 않게, 저, 경기도 이천하고 못지않게 많습니다. 여기도 이제 경기도 이천에는 도자기 그 심포지엄이 있어가지고 세계인들이 다 와서 하는 거거든요.
시간을 끌어.
아, 예, 맞습니다.
음, 이거 촛대바위 있는데 그 공원에도 있죠?
이 시간 그릇. 예, 이거 중간중간에 있어요. 시간 그릇. 아마 이분이, 이분이 또 하시는 건지 모르겠네요.
모르지 뭐 그거.
아, 그건 아닌 것 같은데, 작품 모양이 좀 틀려요.
예, 좀 철러요.
예. 시간 그릇이. 아, 저거는 막, 아마 저거는 보니까 캐비넷 같기도 하고, 참, 저거는 뭐 작품명이 뭐라고 할까요? 저 작품명은 뭐라고 해야 될 것 같아요. 저건. 예, 내가 보기에는 꼭 그 캐비넷 그런 것 같은데. 예. 정말 잘 깎아놓고 너무 멋있게. 아, 이거, 막, 이건, 이건 뭐라고 해요? 이거 보고 뭐, 자, 여기가 산책로는 칙입니다. 칙이야. 막 두말 할 거 없고, 야, 여기 난 이렇게 잘 돼 있는지 몰랐어요.
와, 정말 좋다. 와, 공기가 너무 좋아요.
공기도 좋고 산이, 산 향기가 장난이 아니에요.
와,
내가 이렇게 좋은 거 막, 아유, 근래 와서 못 봤는데 시골 내가 계속 다니면서도 못 봤거든.
이 바닥도 그죠? 너무 가프라지도 않고 원만하니 좋아요.
어, 그러니까, 예.
아유,
아이고, 저기, 아이고, 이제 신발 벗고 맨발로 저렇게 다니시네.
아, 좋네.
운동하시느라고. <laughs> 아이고, 아이고, 참, 아니요.
아이고, 바다가.
매일 다니시니까 뭐 발이 아프겠어? 안 아프시지. 안녕하세요. <laughs>
발 안 아파요?
네, 괜찮아요.
예.
얼마 하니까 안 아파요.
아, 아, 그래요.
발도 하얀 예쁘시네.
예. <laughs> 처음에는 아팠는데,
아, 예.
예.
그렇죠.
예, 그래서 여기 왔다 갔다 했거든요.
어.
예.
나는 못 다녀.
어, 남자분들이 더 그래.
어. 아, 나는 못 다녀.
단, 단 어제도 어떤 분이 부부가 오셨는데, 아유, 나는 못해.
<laughs> 음, 음. 어.
그래가지고 저희가 다 앉아가더라고.
아유, 나는 못해. <laughs> 그러니까, 우리가 보면은, 저, 여자가 강한 거야.
아유.
보면, 여성이 강해.
아무래도 여자는 집에서도 그냥 발 벗고서는 일 많이 하잖아요.
응. 아, 그럼요. 아, 그럼요. 그리고 여성이 강해.
음.
그래, 어머니는 용감하시다. 그거 맞아. <laughs> 맞습니다.
아이고, 남자분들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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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고.
아. 아이고, 그걸 난 못 걸어. 아이고.
아, 이게 천천히 가야지. 아, 여기서 이제 맨발로 운동하시는 분이 많은가 봐요.
아, 오늘도 많네요. 어제 비가 와서 어떤
아, 그 나는,
음, 음, 음,
부부만 오셨거든. 나도 그냥 안 하고 가려고 그랬는데 부부가 이렇게 올라오시더라고요.
아,
그래서 내가 물어봤지.
아,
아, 여기 맨발 이렇게 하실 거예요? 그러니까 예 그러더라고요.
음,
아,
그래서 어머 그럼 나도 같이 가요.
아,
그래서
아,
음, 맨발로,
응, 혼자 비오는 다니는데 응.
아이고, 전부 맨발 운동이네.
음, 맨발로 흙을 건강에 좋대요.
아유,
예, 그래가지고
알기는 아는데 그게 실천이 안 돼.
잘 안 되지. 음.
아이고, 아이고, 여기가 미안해서 못 가겠네, 이거. 에?
오,
전부 맨발로 다니시니까, 이게, 이, 아니, 이 남자인 체면이 이거 말이 아닌데, 이거.
우리는 다리를 감싸.
아이고, 안녕하세요. 아이고, 미안합니다. 저 이거 신발 신고 다녀서. 아이고,
저도 입문한 지 얼마 안 돼서.
신발 신고 다니는데요.
아이고, 미안해요. <laughs> 제가 이래요.
아이고, 그런 기술입니다.
아이고, 아이고, 미안해.
아이고,
이거 못 다니겠네. 우리는 밑으로 내려가겠습니다. 예, 예, 운동하십시오.
절로 내려가세요.
예, 예.
예, 예.
아니 계단은 올라오는 건 좋아도 내려가는 건 별로 안 좋으니까요. 저, 저, 절로 해서 내려가세요.
어. 예, 예. 아, 그럴까요?
무릎이 안 좋거든.
아, 이쪽으로 가야겠다.
예.
네.
예, 예. 아, 이쪽으로.
예, 운동하십시오.
예.
예.
아이고. 아이고, 그, 나중에 그, 저, 뭐야, 질리시면 어떡 하시려고.
어, 다리, 발은 다들 예쁘시네.
아유.
다리해가지고.
아이, 그럼. 아유, 참, 어머니는 참 용감하시다 했는데, 강하시다 했는데, 정말 내가 보니까 남자들은 다 신발 신고 다니고 여자분들만.
음. 아니야, 자고로 요즘에 오래 산다고 해도 건강해야 돼.
아, 그럼요. 방향으로 해보겠습니다.
네.
자, 너무 좋아요. 여기가 하늘은 푸르고 산도 같고 조각상도 막 억수로 멋있고, 이야, 정말 좋습니다.
이거는 찍었어요, 이거는.
예. 그러니까 아, 정말 수없이 조각상들도 많고 이쪽으로 해가지고 저쪽 방향으로 가면서 보시겠습니다.
음.
야, 이 돌탑을 누가 잘 쌓아놨네. 아, 돌탑을 잘 쌓아놨는데 저 철조망 건너편에 있는데, 예, 그쪽에 이제 돌탑을 누가 쌓는지 한번 보시겠습니다.
아, 네. 아,
아, 여기도 길이 있네.
아, 아, 여기 있어. 문, 문 열어놨네요.
아, 여기, 여기 돌탑 쌓는 거 보시겠습니다.
아,
야, 여기가 어, 소원을 비는 건데, 예, 소원 비는 데요. 예.
쫌쫌하게 잘 쌌네요.
아이고, 쫀쫀하게 그 여러분이, 여러 사람이 싼 거기 때문에, 아, 입니다. 저기.
저기 찍으세요.
예. 예.
그냥 어디 있어요?
야, 정말 좋아요. 어, 조각상들이 참 잘 되어 있습니다. 쭉 가면서 가보시겠습니다. 예.
아, 아, 이거 글쎄 이게 뭔지, 아, 이거 뭔지 모르겠어요. 자, 아, 이거는, 아, 이쪽에는 이제 다 이거 맨발 벗고 다니시네.
음, 음,
아유, 이거, 아, 이게 뭔가, 뭔지 모르겠어요.
잠깐만.
아, 창이네, 창.
아, 참.
아, 열린 창. 어,
음,
예술적인 창조.
음.
아, 여기 저 이천보다 더 조각상이 많은 것 같아요.
예, 이거 좋으네요.
어, 조각상이 이, 경기도 이천보다 더 많은 것 같아요.
예. 아니, 그리고 여기 터도 더 큰 것 같아요. 터도 더 넓잖아요.
아니요. 아니요. 거기 저 산이 이루어졌기 때문에 거기만은 못하죠.
예. 아, 그래요?
그럼요.
아, 각자 뭐,
아, 거기는 또 거기대로 또 좋아요.
음.
어, 경기도 이천은 이천만큼 또 좋고, 여기 또, 여기는 또 여기대로 또 틀리니까.
근데 이천도 좋아요. 음.
예, 예. 아, 운동하시는 분들이 여기 원체 많아가지고, 아, 좋습니다. 예, 뭐, 대단해요.
아,
제가 본 적이 아주 뭐 대단하게 잘 돼 있어요. 잘 돼 있고, 어, 조각상도 너무 잘 돼 있고, 그렇습니다.
아. 아니, 아니, 산책을 하면서 이 조각상 이거 구경을 하니까 심심하지가 않아요.
아,
좋아요.
예, 아, 그럼요.
예.
어, 여기가 공기도 좋고, 아, 막 가을 풍경이 너무 좋고, 좋습니다.
네.
아직 뭐, 어, 빨갛게 물은 안 들었습니다만, 그리고 이 나무 자체가, 어, 뭐 빨갛게 물들 수 있는 그런 나무가 아닌 것 같은데, 그러면 막 또 떨어지고, 잎이, 어, 또 그런 것 같습니다.
아니, 그늘에서, 예, 그늘에서 쉬, 쉬는 장소도 있어서 좋으네요.
자, 이쪽으로 해가지고 쭉 올라가면서 보시겠습니다.
예.
오늘은 여기 이제 전번에 와서 일 차를 조각상을 저 촬영을 했습니다만 다 하지는 못하고 이제 이 차로 이제 이 차로 여기 또 왔거든요. 와가지고 여러분한테 꼭 이거는 어, 올려드려서 아주 좀 감상 좀 해보시라 해가지고 일 번 나왔습니다. 일 번 나왔는데 다시 제가 이거 아마 제 차 다니는 거는 좀 이게 너무 공원을 많이 다니다 보니까 제 차 다니 두 번을 다니는 거는 별로 안 좋아하는데, 아, 이번에는 너무 조각상들이 많고 좋아서, 아, 제 차 나왔어요. 나왔는데 이제 이거 오늘 정말 너무 좋네요. 그 뭐 어제하고 오늘하고 지난번에 하고 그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쭉 해놨는데, 어, 오늘도 막 저 밑에는 아마 뭐 축제인가 뭐 뭔지 하는 것 같습니다. 도자기 축제. 막 도자기 축제보다 나는 이거 조각상이 더 좋아요. 아, 이거 막 공이 쇠구슬이 이렇게 막 달달 굴려다니는데, 아, 쇠구슬 식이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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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만 쇠구슬 살살 굴려다니고, 막 산에 이거 막 쇠구슬 닦아놔. 아, 족쇄.
뭐야? 족쇄.
아, 바로 딱 세우는 족쇄.
아,
어, 저 뭐야, 저 나무가 발입니다. 족쇄.
음, 그러네.
저, 저거 이제 어디 다니려면 저거 딱 끌고 다녀야 돼. 저 구슬 저거를. 저 쇠구슬을 끌고 다녀야 되는데, 그거 뭐 아무나 좀 끌고 다니기가 좀 힘들지요. 아, 저처럼 이렇게 이런 걸 찍고 다니고 이런 사람들이나 저 구슬을 딱 하면 발에 하면은 저 옛날에 그, 그거 있죠. 구슬 저걸 딱 그거 오잼이라고 발에 딱 해가지고 싹 돌리면서 딱딱 뛰어가는 거. 살살, 어?
아, 이거 햇불이에요. 바람 불어서 근데 이렇게 불이 불꽃이.
그러네요. 예. 어, 예. 조각상 잘 감상해 보시고요. 이거 이제 다 이렇게 해가지고 철구조물처럼 이렇게 만들어 가지고, 어, 대롱대롱 매달려 있는데, 아이고, 저거 매달려 가지고 떨어지면 안 되는데, 어, 그 철을 세 개를 딱 만들어 놨는데 저걸 뭘 표현했는지 모르겠습니다. 아, 잘 용접은 잘했네, 보니까. 아, 벽을 잘 다듬어서.
뭐예요?
아, 공의 무게입니다.
아, 공어의 무게.
저 무게. 어, 무게를 측정하는 그겁니다.
아, 아,
야. 아, 자. 여기는 또 이제, 음, 또 만들어놨는데, 이거는, 야, 이거, 기가 막히게 다들 만들어놨네. 어.
음,
시간이 운둔쳐, 이거, 아, 어.
아, 원둔초. 아,
자, 이쪽으로 해가지고, 부지런히 가면서 촬영해 보겠습니다. 자, 뭐, 다들 보면은, 오늘은 바람도 살랑살랑 불고 숲에 낙엽이 싹 떨어지는데, 어, 떨어지기도 하고, 오늘 기분이 매우 좋아요.
아, 이거 너무 좀 황홀한 것 같아요, 기분이. 아, 여기 혹시라도 이쪽에 이제 지나가다가 여기 이제 어, 지나가시는 분이 계신다면은 여기 꼭 한번 들려보십시오. 조각에 이게 어, 조각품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어, 여기 와서 보면은 환상적이에요. 구경할 만합니다.
아니, 조각 품에 산책로도 너무 좋아요.
어. 아, 산책로는 여기 뭐 이쪽 시민들이 하겠습니다만, 이게 조각 감상이 조각품이 너무 많고 또 조각상 이게 표현이 너무 잘 돼 있어요.
아우, 아, 좋아요.
아, 너무 잘 돼 있어 가지고 아, 정말 아, 상상을 할 수 없어요.
음, 수라요.
아, 저 보시겠어요? 저, 야, 정말 죽입니다. 아, 여기 이제 쭉 가면서 보시겠습니다. 아, 조각상이 너무 어, 광범위해 가지고 어떻게 뭐, 아, 하면서 이렇게 해야 되나? 아, 이렇게 잘 보이는가? 예, 그런 것 같으네요. 자, 예, 쭉 가시면서 보시겠습니다. 저 하늘 높이 솟은 거, 자, 그거 한번 보시겠어요? 저 하늘 높이 솟은 게 저걸 뭐라고 해야 되는지, 칭해야 되는지 모르겠네. 아, 정말 죽여요. 나는 이 조각상만 보면은, 아이, 막, 정신을 잃어버린다.
아, 이 등대가 난파선이네.
아, 음, 예.
이게 등대가 난파선이고,
뭐, 이 난파선이라고 하는데, 난파선이 이렇게 생겼답니다.
음.
아, 이렇게 생겼답니다. 난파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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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말 난파선이, 아, 와, 이렇게, 이렇게 생기는지 모르겠습니다. 예, 난파선이 맞네요. 아, 자, 자, 난파선을 제대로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난파선입니다. 이 난파선이고, 이쪽으로 오면은 딱 보면, 야, 나 저런 거 억수로 좋아하거든. <laughs> 소나무 칙이죠. 예. 나는 소나무 저게, 아, 환상적이에요. 저 이제 한쪽으로 이제 넘어가니까, 아, 안 자빠지게, 못 자빠지게 딱 그 받쳐놨어요.
어?
어.
쉬어가지고
저 보면은, 여러분은 그 뭐, 넘어진다 해야 알겠지만, 아, 저는 어, 제가 보면, 예, 예.
영어는 정구예요.
저는 뭐라 하냐면 저런 거 보고, 아, 소나무가 한쪽으로 자빠진다. 그러거든. 그 좀 이해 좀 해 주십시오. 제가 이게, 이게 뭐 말을 하다 보니까 제가 뭐 저는 발음 그대로 나오는 그대로 그냥 합니다.
경상도 사투리.
자, 밑으로 쭉 내려가면서 촬영하면서 저 밑에 가가지고 아, 끝이도록 하겠습니다.
와, 앞에 보세요. 저 멀리 산 좀 보세요.
자, 멀리, 예, 산이 환상적이에요.
아, 좋네요.
그리고 옆으로 쫙 보시면은, 아, 너무 좋죠. 자, 밑으로 내려가는 길이 너무 험하긴 하지만, 아, 이렇게 저 내려가는 길이 상당히 이게 좀 계단이 조심히 내려가셔야 되거든요. 자, 그러면은, 아, 오늘은, 아, 여기서 아무래도 이 산 꼭대기에서 오늘 저 산 뭉게구름을 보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음.
어, 그리고 좋아요, 구독은, 아, 꼭꼭 눌러주시고, 또 그래야 또 다른 곳에 더 좋은 곳에 가가지고 또 좋은 작품으로 작품을 딱 지어가지고 올려드리겠습니다.
좋아요, 구독으로 응원해 주세요.
예. 예, 아유, 꼭 그렇게 해주세요. 그리고 늦은 시간까지 봐주셔가지고 억수로 감사하고요. 고맙습니다. 아, 그럼 딴 데 가서 보입시다. 예.